한번 둥지 한번 날아봐. 이리 와. 이리 와. 으이샤. 자, 여기서 둥지야, 둥지야, 야, 둥지야. 지금 겁이 나서 높은 데 올려놓으니까요. 어, 야, 이리 와, 둥지야. 어, 어. 갈 거야. 너 그 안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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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아. 저새예요. 천연기념물 이백오.
Oh yeah.
오케이.
장마철에 이게 떠내려와서 지금 신고가 들어와갖고 가보니까 너무 탈진된 상태더라고요. 어. 어. 야, 또 똥 쌌네. 응, 그래, 그래, 그래. 응, 알았어. 옛날에는 솔직히 이 주먹만 씹혔는데 지금 벌써 배가 넘었는데 터전을 좀 조금 넓은 데 가서 계속 시켜야죠, 훈련을.
Yes.
여기, 여기, 이거 봐. 둥지야, 여기. 음, 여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여기 있다. 어, 여기, 여기, 어, 이렇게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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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해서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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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Oh yeah.
잘 먹네요. 아유, 야, 한번 날아가 봐. 아. 자연으로 충분히 가고 있습니다. 어린 것들도 있어요. 지금 많아요. 저기 저봐. 저기, 저기 네 식구들이 있네, 저기에. 저기 쳐다보는 거예요.
무리에 합류될 걸로 내심 기대를 하고 왔는데 지금 사람한테 너무 길들여져 있는 상태라서 일단 사람으로부터 격리를 시켜서.
오케이.
Yes.
이거를 극복을 하지 못한다면 결국에는 야생으로 다시 못 돌아간다는 얘기죠.
네, 앉아보세요. 지금 어떻게 그냥 잘하고 적응하고 있는지 궁금해서 그냥 잠을 못 자요. 어?
오케이.
둥지야. 어.
알아봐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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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네, 아유. 어, 그래, 둥지야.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잘 있어서, 아, 아파. 어. 인사가 돼. 아유, 눈물 나. <laughs> 아, 나.